자, 40대이고 저에게 대략 5년 전에 이분이 부동산 쪽으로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기는 부동산 투자를 할 예정인데, 에? 그게 잘 되겠느냐 이렇게 질문이 와서 제가 첫 대답부터 뭐라고 할까요? 다른 사람은 다 돼도 본인은 부동산 때문에 되게 골치가 아플 수 있겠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해드리고, 왜 그러냐 했더니, 자, 여러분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순서대로 기초과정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이 사람은 태어날 때 구공만 있어요. 이미 태어날 때 여기에 대한 질량이 100%예요. 그래서 구공에 관련된 정말 많은 이슈를 이 사람은 평생 일으킨다. 자, 그럼 구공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구공하면 가장 크게 의미를 두는 건 여러분 뭐예요? 자, 엄마, 예, 맞습니다. 우리 가인님. 학문, 문서, 어머니 좋습니다. 가장 크게 의미를 두는 것이죠. 자, 성명학에서는 가장 크게 의미를 두는 것. 어린 시절을 가리킬 때는 학문을 비중을 많이 둡니다. 자, 그리고 성인이 되었을 때는 그 비중을 또 문서로도 많이 둬요. 부동산 관련해서죠. 자, 학문이라 하면, 자, 어릴 때 공부를 잘하겠느냐 못하겠느냐 이런 관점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천간지지가 같이 분포가 되어 있으면 평생 공부할 수도 있어요. 자, 평생 공부에 관심이 많다, 이렇게 뭐 책을 가까이 한다, 예, 이런 표현을 쓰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부동산에 관련해서 저에게 상담을 의뢰했기 때문에 쫙 보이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자, 구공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것은 가유불급입니다. 자, 이럴 때 항상 문제를 일으키는데 어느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일으키느냐? 자, 당연하게 구공이 중첩돼서 흐르지 않아요. 첫 번째 타격, 예, 구공 자체에 문제가 생긴다. 자, 그리고 구공이 중첩되어 있다라 이것만으로도 상대편이죠. 짝꿍. 자, 짝꿍을, 예, 괴롭힌다. <laughs> 그걸 한다. 그래서 3, 4가 그걸 받는 형국으로 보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역극이라는 것도 있어요. 자, 구공이 많다. 부동산에 관련해 가지고 관심이 많다. 부동산은 결국 돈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자, 5, 6에 대해서는 없어요. 태어날 때. 없는데 여기에 대한, 예, 결핍, 없는 거에 대한 어떤 현상도 일으킵니다. 자, 5, 6이 없다라는 것은 재물이죠. 예, 재물에 대해서 이해, 해석 능력이 없다. 이해력이 없다. 한마디로 돈을 잘 버는 능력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5, 6이 없는 와중에 구공이 너무 강해요. 또. 자, 태어났을 때 구공만 있으니 당연히 없는 것은 1, 2가 없고 3, 4가 없고 5, 6이 없고 7, 8이 없어요. 자, 이름이 어떻게 지어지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현실적으로 잘 풀어먹을 수도 있고, 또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다행인 것은 뭐냐면 구공이 너무 많다 보니 학문에 대한 관심은 너무 많아가지고 어릴 때부터 공부는 꽤 잘했나 봐요. 명문대를 나왔습니다. <laughs> 서울인 명문대를 나오고, 또 이 사람이 공기업에 취직을 잘했어요.
자, 90이 강했으면 그랬을까요? 아니면 이름의 어떤 영향도 좀 받았을까요? 당연히 이름의 흐름도 당연히 받았습니다. 90만 있고 1, 2, 3, 4가 좀 많다 이러면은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눈을 뜰 수가 없겠죠. 없어서 좀 취직을 하고 돈을 벌고 하는 쪽으로는 좀 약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공부를 많이 하고 관운이 바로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아, 공부를 통해서 뭐를 해야지 하는 거에 대한 어떤 기준은 자기가 잡을 수 있어요. 8, 2가 들어와 있죠. 내가 없는 것 중에 하나, 예, 7, 8은 살아있어요. 자, 3, 4도 또 살아있습니다. 자, 1, 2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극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극을 받고 있죠. 예, 극을 받고 있죠. 자, 7, 8, 2, 1, 2를 볼 때는 자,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긍정적인 부분과 긍정적이지 않는 부분. 자, 긍정적인 부분, 돈에 대해서는 숨은 5, 6이 살아나요. 그래서 자, 이럴 때는 나름의 괜찮아요. 숨은 5, 6이 살아나다 보니 좀 받을 법도 있고 또 남편이죠. 남편이 또 능력이 있는 남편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내가 경제활동을 해서 벌지 않는 모든 돈이 인연이 되어지는 것도 이 숨은 5, 6에 하는 역할이, 5, 6이 하는 역할입니다. 자, 그리고 3, 4는 살아있습니다. 3, 4는 살아있어서 또 이 또한 자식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힘들 수 있어요. 자, 90이 중첩되어 있다는 그만으로도 3, 4를 극한다고 했죠. 3, 4가 상징하는 가장 큰 것은 육친 중에서는 여자한테는 자식이에요. 자, 육친에서는 자식인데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3, 4는 또 감정이기도 하죠. 네, 또 감성이기도 합니다. 긍정적으로 발현이 되면 감성이라고 표현을 하고 또 부정적으로 발현이 되면 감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잘 살아있고 건강하게 살아있으면 좋은 감정 상태를 유지하고 좀 편안한 상태, 감성이 뿜뿜 살아나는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고, 또 3, 4가 너무 이렇게 강하거나 90이 지금처럼 90이 많아서 또 3, 4를 자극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다. 자, 이러면은 당연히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내 몸과 내 마음 있죠. 예, 마음이죠. 3, 4는 심장이니까 마음이고 또 정신이기도 하죠. 우뇌이기도 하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일으킨다. 자, 정신과 마음의 문제를 일으킨다. 자, 이걸 우울증으로 봅니다. 정신과 마음이 건강하지 않으면은 삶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어떠한 어떤 희망이나 이런 걸 갖추지 못해요. 3, 4는 또 열정이기도 합니다. 또 에너지이기도 해요. 또 정서감이라고 했으니 잘 자리를 잡고 있을 때는 행복함을 주는 거예요.
네, 정신적인 자유로움, 마음의 편안함, 이런 모든 것을 갖다 주는 게 3, 4인데 이게 자극을 받고 있다 이러면 이 모든 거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 대한 어떠한 즐거움도 모르고 재미도 모르겠고, 그리고 내가 에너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확장하는 에너지, 여름처럼 푹푹 품어나간 이런 에너지가 불이죠. 불이 꺼진 형국이니까 삶에 대한 어떠한 불이 꺼져버린, 예, 이런 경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너무 강할 때는 어떻게 해요? 삶에 대한 어떤 좀 희망도 없어 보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희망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살고 싶지 않는 마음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런 걸 볼 때는 현실적인 파동이 있을 때는 마음이 힘드니까 안 살아야지 하면서도 현실성에 또 많이 부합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그대로 또 살아야 되기 때문에, 또 현실은 현실대로 욕망을 일으키기 때문에 어떤 그런 딜레마에 빠져서 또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허땡땡이가 그랬어요. 구공이 많아서 정말 우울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몇 년을 이렇게 좀 친하게 지내면서 몇 년을 제가 좀 케어를 해줬어요. 네, 명상도 시키고 케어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바닷가에요 선생님하고 전화가 오면 간이 훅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자살 충동. 예, 이게 일어나서 한 번씩 또 가기도 하고 이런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렇게 이어지진 않았지만은 본인이 정말 힘들 때는 그런 마음까지 올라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 파동수는 충분히 그럴 수 있겠습니다 하고 제가 위로를 많이 해줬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은 어떻게 7, 8이 또 강하다 보니 또 어때요? 7, 8? 7, 8은 또 직장을 또 좋은 곳에 가고 승진을 하거나 할 때도 여자지만 굉장히 빨랐어요. 빠르다 보니까 이 명예에 대한 욕망도 엄청 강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주변에서 힘들고 문제를 일으킬 때는 직장 스트레스가 되게 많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힘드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지만 인간관계가 쉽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1, 2는 뭐예요? 사회성이죠. 7, 8, 1, 2를 보고 있을 때는 사람들하고 소통 잘하는 방법을 그닥 알지는 못해요. 건강하게 살아있을 때는 잘 아는 거예요. 7, 8, 1, 2를 보고 있을 때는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어떤 업무적인 거 외에는 좀 친화력 있는, 개인적으로 친화력 있는, 또 사사로이 이렇게 좀 사귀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덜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지만 다행인 것은 마지막에 그나마 내가 버틸 수 있는 정신, 공중의 길로 돌아와 있었죠. 이게 그나마 정말 좋은 어떤 역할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죠? 제가 또 심리상담을 잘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제일 먼저 저에게 이렇게 요청을 한 건 부동산 쪽으로 너무너무너무너무 관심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부동산 쪽으로 관심이 많아서 질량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옳은, 그죠? 제대로 된 옳은 거 하나 없을 수 있겠다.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가 이것저것 많이 건드릴 수 있는데 옳은 부동산 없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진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가 부동산 산 거마다 투자용으로 샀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산 거마다 전부 다 실패를 한 거예요. 다른 사람은 우연히 사도 그게 막 집이 오른다든지 뭐 상가를 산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르는데 자기는 무리를 해서 이렇게 사는데 모두가 이렇게 실패를 자꾸 하는 거예요. 이 구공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좌뇌예요. 논리의 뇌지만은 이게 과부하가 일어나면 여러분 이 논리의 뇌가 어떻게 될까요? 자, 판단을 하는데 옳은 판단을 하지 못하는 그 지혜의 문을 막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그렇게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당신은 당분간은 절대 부동산 투자하지 마라. 이 부동산으로 인해 가지고 내 정신을 극하는 것도 되죠. 인생이 부동산 자리다. 이게 3, 4를 극한다. 부동산을 위해서 내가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 것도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욕망은 많고 이렇게 했을 때 에너지가 중첩이 돼서 풀려나가지 않을 때 구공이 풀리지 않고 7, 8이 또 나를 극하고 이러니 뭔가가 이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 욕심만큼 술술술 풀리지가 않았어요. 자, 구공이 3, 4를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 정신을 극하고 7, 8이 일기를 보고 이럴 때 여자한테는 치명적입니다. 내 몸과 마음을 극하는 이런 파동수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상당히 힘들어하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심할 경우는 공황장애도 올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미 공황장애에 가까운 그런 일들을 겪고 있어요. 너무 신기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직장생활을 하는 거예요. 직장이 그렇게 힘들면은, 그죠? 뭐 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끈을 못 놓는 거예요. 그 명예에 대한 어떤 집착. 예. 꼭 나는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고 싶다 이래가지고 회사를 다니면서도 끝도 없이 공부를 하고 끝도 없이, 그죠? 뭔가 이렇게 승진에 필요한 이런 학위라든지 이런 걸 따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말고 놔라 놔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알면서도 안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당연히 개명을 하고 지금 현재로는 결과적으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은 경기가 정말 정말 좋을 때, 자, 이럴 때도 이 사람은 실패를 했고요. 지금은 어때요? 당연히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을 때, 예, 이름을 아무리 바꿔도 잘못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찌됐든 지금 있는 땅 그냥 포기하고 묵혀놓고 또 부동산에는 아예 관심을 끌었어요. 예, 끊고, 그죠? 아예 그냥 쳐다도 안 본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이렇게 건강해지고 했지만은, 예, 어떨까요?
그래도 기본기가 워낙에 이렇게 구곡이 강하기 때문에 끝도 없이 자기를, 그죠? 좀 연마하는 그런 형태, 예, 마음 공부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걸 가지지 않으면 아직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름을 바꾼다라는 의미는 정말 많은 개선을 가져다 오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은 180도로, 예, 인생을 역전시켜 줄 수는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점을 정말 정상적인 테두리까지는 충분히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성명학 전문가의 꿈을 꾸고 계신가요? 작명의 최고 버전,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심리성명학 네임디자인에서 당신의 꿈을 실현시켜 드립니다.